오늘은 감기 유형입니다. 재밌게 보셨다면
아, 재밌게 보라고 하는 거라고, 바보야.
재밌게 보시고
좋아요와 구독 <laughs> 부탁드릴게요.
구독 꼭이요.
그리고 웃소 달력을 판매하고 있으니까요. 아래에 있는 링크를 타고 가셔서 한번 구경해보세요. 그러면 영상 재밌게 보세요.
안녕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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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거 얼마나 막히는 거야. 아, 진짜.
야, 너네 감기 걸렸어?
아, 콧물 투성이야.
나도 몸살 감기. 아,
아, 야, 왜 이렇게 붙어있어? 떨어져 그러면 나 올마 올마. 나도 아, 나도 코감기라고.
아, 나 너무 추워. 나 좀 안아줘.
미쳤나봐, 얘 이래.
아, 나 좀 안아줘.
가족이 어떡했냐? 아, 졸라.
아, 야, 너 왜 그래?
어?
아, 목이 목이 안 나와.
뭐라 뭐라는 거야?
목이.
목소리가 안 나와.
쟤 목감기인가 본데?
목감기 제대로 기침하지 마. 아니, 기침하지 마.
넌 왜 그래?
아, 나는. 아, 콧물, 어, 콧물이 막 나와. 어우, 야.
아야, 더러워, 뭐야?
아니, 하루 종일 콧물이 나와. 그래서 내가 좋아하는 젤리인데 먹어도 아무 맛이 느껴지지가 않아.
너 완전 코 완전 막혔네?
이게 무슨 맛이냐? 아무 맛도 안 느껴져. 아, 진짜 콧물. 야, 그리고 하루 종일 코 막혀있으니까 미쳐버릴 것 같아. 미쳐버릴 것 같아. 들어봐, 들어봐.
아! 어, 아우.
어, 싹 맞는데?
야, 난 너무 춥다.
아우.
좀 우리 같이 좀 붙자.
어, 왜
너, 너는, 너는 왜 그래?
나 몸살인 것 같아. 어, 추워.
어, 야, 왜 그래, 왜 그래?
어, 추워. 아, 너무 왜 이렇게 여기 춥냐?
야, 그러지 마라, 나. 어.
따뜻한 차라도 먹어야겠다.
어,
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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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게 좋아, 야, 그렇게 좋아. 내가 줄게, 내가 줄게, 내가 줄게, 내가 줄게.
나 추워. 어, 추워.
야, 마, 마셔, 마셔, 마셔.
어.
땡. 아, 미안, 틀렸습니다.
야, 괜찮아?
왜, 감기 걸렸어?
응. 기침이 계속 나네.
집에서 쉬지.
그러게. 어.
아, 어, 왜 그래?
입 좀 가리고, 입 좀 가리고.
미안, 미안, 미안.
저거, 저거, 저거. 집에 가, 집에 가. 야, 이것도 야, 버려, 버려.
이 정도면 피나는 거 아니야? 그걸 왜 자꾸 제 옷에 닦아?
야, 요즘 완전 감기 독감이 유행인데 너네 다 예, 예방주사 맞았어?
어. 어, 근데 진짜 유행하더라. 근데 접종까지는 안 해도 되지 않아?
왜 맞아?
아, 예방주사를 맞아야지 독감을 예방하지. 그거 걸린 다음에 예방주사 맞으면은.
아, 우린 건강해서 안 걸려.
예방주사-
아파, 아파, 예방주사.
아니, 건강하든 안 하든 언제든지 병에 걸릴 수 있잖아. 그래서 예방주사 맞아야 돼.
주사가 더 아파.
아, 참
아프다고.
아, 너나 맞아, 너나 맞아.
아, 나- 아, 나 맞고 올 거야, 맞고 올 거야.
맞아라, 맞아라.
아, 아, 미쳐. 몸이 무거워 죽겠다. 어, 어떻게 된 거지? 아, 독감 걸린 것 같아, 걸린 것 같아.
감기를 걸렸다고?
아, 예방주사 맞았는데 좀 잘못됐나 봐. 컨디션 안 좋을 때 맞아가지고.
엄청 뜨거워.
아, 죽겠다, 죽겠다.
어, 야, 여기 땀 좀 닦아.
아우, 진짜 너네 말이 맞았나?
어, 어, 좀 쉬고 있어. 어.
아, 뜨거워.
아, 아니야.
감기는 다양한 종류의 바이러스가 있기 때문에 예방을 하기가 힘들지만 독감은 예방이 충분히 가능합니다. 지금 이분은 독감 예방주사 맞았지만 감기에 걸린 것 뿐이라고요.
아우.
어, 그래, 그래.
여러분, 독감 예방주사는 겨울이 오기 전 구월, 시월에 맞으면 됩니다.
오, 오, 뜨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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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뜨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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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야, 김치찌개 먹자, 김치찌개.
어, 좋아, 좋아. 야, 설마 너 이거 같이 이렇게 먹을 거 아니지?
왜?
나 감기 걸렸잖아. 나눠 먹어야지.
감기 걸렸어?
어, 덜어 먹어야지. 어. 내가 고기 다 골라 먹을 테니까 김치만 먹어. 감기 걸렸을 때 고기 먹어야 돼.
어, 감기 걸려서? 김치찌개 내가 끓여왔는데 네가 고기 다 먹을 거야?
나 감기 걸렸잖아.
아, 감기?
너 감기 걸렸어? 어, 나 감기. 고기?
하나만.
김치. 끓인 거 맞아?
어, 어, 어려. 어.
뭐 감기 걸렸어?
아니야, 아니, 감기 아니야. 나 감기 안 걸려. 나 완전 튼튼해가지고 나 <laughs> 태어나서 감기 걸려본 적이 없다.
기침을 왜 그렇게 해?
어, 나 지금 약간 그냥 기침 현상이 있는 거지.
어.
내가 지금 감기는 아니야.
열은 없어?
아, 내가 그냥 원래 열이 원래 열이 많아.
아, 뜨거!
원래 열이 많아.
아, 그래?
원래 화가 좀 많아가지고. 너 지금 나 만졌냐?
어, 아니. 아, 야, 야, 감기가 아니라고?
아, 감기 아니라니까.
독감 아니야, 독감.
아, 화나게 할래? 나 감기 안 걸린다고. 태어나서 감기를 걸려본 적이 없다고.
아, 진짜 못 살겠다 진짜. 이거 블랙이 왜 이렇게 커? 어. 어, 어, 너무 큰데? 아, 다 녹고 있잖아. 어. 아. 아.
일 년이면 되니 돌아올 수 있니? 기다리란 말도 하지 않는 거니?
어, 청소 좀 해야겠다.
그러니까 할 게 한두 개가 아니야. 아우, 많아 많아.
더럽다.
이게 다 뭐야 이거.
빨리 정리하고 놀자 우리도.
그러니까.
어, 뭐야 이거? 해리 뭐해? 빨리 청소해.
해리 우리 청소 빨리 하자.
왜 그래?
왜 그래?
아, 나 뭐 감기가 좀 걸려갖고.
뭐 감기? 아, 왜 갑자기 아파?
아, 나 여기 만져봐. 아, 열나.
올 때까지 괜찮았잖아.
그래?
어, 뭐 열나.
아, 그래?
아,
모르겠는데.
차가운데?
아니야. 만져봐. 나 진짜 머리 아파.
오.
오한 들었어.
아, 아프대, 아프대.
아우.
아프다니까. 어, 알았어, 알았어. 어, 알았어. 자, 자, 움직여, 움직여, 움직여. 우리가 이 인분 하자, 이 인분.
어, 야, 기침 계속해 아픈가 봐.
야, 너 괜찮아?
어.
야, 너 엄청 아파 보이는데?
나 괜찮아.
너 병원 가.
한숨 푹 자면 나아.
어, 야, 자서 나을 게 아닌데.
어? 아니야.
빨리 병원 가.
아니야, 병원 안 가도 돼. 아니, 아니야. 한숨 푹 자면 낫는다고.
뭐 됐지?
뭐지? 감기인가? 이한지한 인행진행 감기는 추위로 다스린다. 인행진행 감기는 작물로 다스린다. 아! 가자! 아! 호호호호호호! 호호호호!
됐어, 됐어.